있습니다. 폭염 취약계층인 독거노인이나 거동 불편자 등에 대한 건강관리를 위해 재난도우미들이 방문이나 전화를 통한 보호체계를 구축하고 건설 현장 근로자 및 농업 종사자 등 야외 근로자에 대한 안전관리 대책도 마련하였습니다. 특히 올해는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그늘막 8개소와 쿨링포그 1개소 등을 신규로 설치하였고 행안부 특별교부세 등을 통해 이를 점점 확대할 계획입니다. 또한 관내 경로당, 주민센터, 복지시설 등 무더위 쉼터 441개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금융기관 및 공공기관 등과 협조하여 무더위 쉼터를 더 확충하도록 하겠습니다. 둘째, 폭우에 대비하여 침수 취약시설을 정비했으며 이재민 지원과 폭우 특별 수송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. 산사태 우려지역이나 개발 행위 및 건축허가 대상지, 대규모 공사장, 급경사지 위험지역 등 인명피해 발생이 우려되는 곳에 자율방재단과 민관 합동으로 예찰활동을 강화하겠습니다. 폭우 피해가 예상되는 시설물에 대해 사전에 수방자재를 구비하여 인명 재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으며 또한 구호 및 방역물자를 사전에 확보하고 풍수해 이재민을 긴급 지원하기 위해 학교 등 151개소의 임시주거시설을 지정 운영할 계획입니다. 재난 상황 발생 시 휴대폰 문자나 전광판 등을 통해 실시간으로 재난 상황, 사고, 속보, 기상정보, 시민행동요령, 주변 대피소 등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이러한 정보를 손쉽게 받아볼 수 있도록 시민들께서 재난정보 문자 서비스에 적극 가입할 수 있도록 안내를 강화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재난 및 사고 예경보 시설 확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시는 지속적으로 재난사고